안녕하세요, 베니프로입니다. 오늘은 몸턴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옵니다. 그래서 몸턴을 많이 하면서 힙을 돌리는데 허리도 아프다, 골반도 아프다, 뭐 이렇게 아픈 데가 많으면서 그리고 공도 제대로 못 치면서 그런 스윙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몸턴을 하더라도 팔을 내려야 됩니다. 그러니까 팔을 내려서 채를 보내는 게 우선입니다. 채를 보내서 몸턴이 도와주거나 거기다 몸턴으로 다운스윙을 도와주거나 플러스 알파가 되어주면 파워가 더 좋아지는 거지, 몸으로만 다운스윙을 공을 치고 이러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다운스윙은 채를 내려야 됩니다. 채를 내려서 보내야 됩니다. 거기에 이제 플러스 알파로 몸동작이 필요한 거죠. 자, 그렇게 되면 이 몸동작에서 꼭 필요한 몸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꼭 이거는 해야 되는 동작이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 오른쪽 어깨를 내립니다. 내릴 때 우리가 다운스윙을 하게 되면 이렇게 내리는데, 내릴 때 오른쪽 어깨 이렇게 내립니다. 오른쪽 어깨 내리고, 내리는 방향은 오른발 앞, 엄지발가락 쪽으로 이렇게 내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내리고, 그렇게 되면 이제 골반이 반응합니다. 이렇게 골반이 반응하죠. 그러면 이게 타겟 쪽 왼쪽으로 빠지면서 살짝 돕니다. 빠지면서 이렇게 돕니다. 어깨를 내리면. 그래서 이 두 동작을, 이 한 가지 동작이죠, 사실은. 그러니까 이 연결된 동작을 하는 겁니다. 내리면서 빠지는, 내리면서 빠지는. 이 동작을 연습하셔서 스윙을 만드시면 됩니다. 이 절제된 동작은 꼭 필요합니다. 좋은 궤도를 만들기 위해서. 그 이상은 필요 없습니다. 이와 같이 몸동작, 절제된 몸동작, 꼭 필요한 부분만 꼭 기억을 하셔서 그 동작을 연습을 하시면 절제된 스윙을 만들고 좋은 임팩트, 그리고 채를 더 잘 보낼 수 있는 팔 힘도 키울 수 있으니까 그렇게 연습하시면 됩니다. 단 주의하실 점은 몸을 하고 공을 치면 안 됩니다. 하면서 공을 쳐서 보내야 합니다. 채를 보내면서 같이 하는 거니까 꼭 같이 하셔야 됩니다. 스파르타 맞춤 트레이닝 프리미엄 골프레슨 베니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